이따가 토리야 사랑하면 마이크 켜.
아, 나 이미, 아, 나, 나, 나,
아, 또 이 맵이야. 나 이 맵 싫은데.
나는 착한가 봐.
나, 나.
이놈만 나오잖아.
이 맵 너무 좁아.
뭐야, 나 방금 뭐 나왔지?
하는지 모르는데 십 나왔다고 하면 그게 뭐야?
어, 야, 나 경찰이구나. 그러면은, 아, 어, 야, 너, 어, 그래.
아, 그래?
어, 한 거 보니까 너 murder야.
그래! 라고 했으니까 못 쫓아낼 수도 있지.
야, 그럼, 그럼, 코레아 죽이면 나를 죽여라.
쫓아오면 murder. 야, 나 구석에 있을게. 나 만나면 바로 murder야.
아,
아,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.
그럼 나를 죽여.
안 가면 토리야. 나 만나면 murder.
경찰이 죽어있어, 왜.
어, 야, 토리야, 나 만났어. 오, 야, 롤로비. 야, 롤로비 너 따라오면 죽인다. 따라오면 죽이, 따라오면 죽인다.
아, 롬로비가 나 따라왔는데, 아까. 어? 따라오지 마, 따라오지 마.
레알 좀비인데?
아니, 깨굴거려, 왜.
야, 내가 죽을 것 같은데요.
오, 야, 나.
내가 죽을 것 같은데요.
아, 진짜 롬로비야. 어!
뭐?
야, 나 죽여!
야, 일단 신문지랑 나랑 기, 기- 아니야. 우리 셋은 아니야.
신문지, 신문지.
야, 우리 셋이 같이 있어 지금.
어!
사람.
필터 is 뭐, 뭐, 어쩌고 저쩌고, expressive exhaust and messages may be slow to apple.
터.
어.
걸리냐?
로마님이 걸렸잖아요.
넌, 넌, 아,
아씨,
로만
소일을
innocent.
걸렸잖아. 이 맵 뭐야? 뭔 맵이야? 처음 보는데?
처음 본다.
처음
<laughs> 이게, 이게 처음 봐?
어, 뭐야?
아니, 아니,
진짜 좀 어떻게 됐어?
아, 여기가 어딘데? 여기가 무슨 맵인데?
야, 신문지 경찰이야.
아, 여기.
야, 야, 토리야 쏴, 토리야 쏴.
아니?
야, 야, 나 아무나 따라와.
야, 너 태식 쏴, 그냥. 태식 쏴.
아,
야, 태식
김태식, 박태식.
아무나 따라와. 존버 장소를, 존버를 할 수 있게 알려줘도.
아, 나 존버 알아, 거기. 그니까 쏴. 야, 말하고 쏴라, 쏠 거면.
어, 그, 그걸 말해, 말하고 쏘라고?
말하고 쏘라고?
다크 쏴, 그냥, 그러면.
야, 이거 이노야, 이거 이노야.
뭔 소리야.
욕하는 거 보니까.
야, 이노야.
이걸 나 몰아간 로마님이 머더 아니야?
욕하는 거 보니까 이노야.
갑자기 왜 나야?
야, 이게 듣고 있어?
너가 나, 아니, 당신이 나 몰아갔잖아.
아, 자꾸 가, 나 따라와. 내가 죽인, 내가 싫으면, 오.
아, 어,
뭔 소리야, 이놈들.
아, 쏘지 말라고, 모태씨.
맞아, 빡대가리야.
빨리 아저씨야.
오, 올라갔다. 오, 센스. 오,
그렇지. 나, 나 말고 다 쏴, 그냥.
이게 무슨 소리야?
오, 야, 야, 이거, 야, 움직여, 더 움직여. 아,
나이스! 잘 쐈어. 총은 내 겁니다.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와, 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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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쏜다. 와, 씨, 잠시만, 네.
그니까.
쏩니다, 쏩니다, 따라와, 쏩니다, 따라와. 쏘지 말라고. 아이, 나,
어, 뭐야. 어, 뭐야, 잠깐만. 잠깐만. 야, 나 관전 좀 해봐.
사람이 아닌데?
야, 누가 머더야?
로마, 로마.
식었어, 이씨.
오, 쉣!
태식아 올라.
아, 뭐야, 이거.
대식아, 어그로 끌 테니까 총 먹어!
어,
잊었죠?
아, 진짜 박태식 저거 저거.
뭐야, 뭐야.
롬로비 뭐 하는데? 내려와! 쫄, 쫄지 않았으면 내려와.
어, 봤다, 너 봤다.
<laughs> 이걸 못 본다고?
야,
총이 어딨는가?
총 있다고 빡대가리야.
<laughs>
빡대가.
<laughs>
이거, 씨.
아, 진짜 어딨냐?
이걸 줘, 씨.
야, 일삼이 또 채팅이 왜 저래?
아, 이 변태 새끼.
어, 그 맵이다.
아, 이노센스.
잠시만. 아, 야, 야, 하면서 뭐도 한 번밖에 안 걸려봤어요, 아저씨.
빰빠밤.
너 해, 너도, 아, 해.
야, 검사, 검사, 한 명씩 검사해.
<laughs>
아, 오케이.
안 가면 쏜다, 안 가면 쏜다.
일삼이네, murder.
아, 나부터 할게, 나부터 할게.
그래, 잡아봐. 아니, 아니, 검사.
이거 로마다, 이제.
무슨 소리야?
야, 로마다, 로마, 로마.
로마님!
뭘 로마야! 야, 잠시만, 룰러비 아니잖아, 룰러비.
아니, 했어.
그럼 나는 뭐야?
너는,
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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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더.
안 했잖아.
아, 너 들어가, 그러면.
자, 잠시만, 나 진심 멤버 아니야.
들어.
야, 들어가, 그럼 들어가.
나 murder면, 알아.
그냥 싸.
야, 그럼 들어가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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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그냥 싸, 태식아.
뭐야, 이 사람.
야, 얘들아, 나와야 쏘는 거 아니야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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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, 들어가.
얘들아, 도망가!
아, 잠시만, 룰러비 먼저 하고, 룰러비 먼저 하고. 어? 나 진심, 야, 야, 잠시만, 나,
오, 뭐야, 이게 안 맞아.
야, 야, 너,
야, 해봐야지, 나 일단 해봐, 일단 해봐.
야, 뭐야? 어?
뭐지?
어? 야, 와쌤 아니잖아.
일삼이 뭐야? 누구야?
야, 일삼이 뭐였어? 일삼, 일삼이 안 했잖아.
뭐지? 일삼이 했어.
일삼이 했어.
얘들아, 생각을 해, 머리가 있으면.
이러, 이러, 이러 일삼이잖아.
아니, 검사가, 검사, 검사가 누굴 해, 누가 검사했는지 생각을 하라고.
일,
랑 롱럽이랑 나랑 했잖아. 그럼 일삼이지.
일삼이 했어.
야, 토리야, 했어, 안 했어?
나 했어, 나 했어, 나 했어.
얘들아, 생각을 해.
태식이,
야, 일삼아, 너 한 번만 더 해봐.
아, 야, 야, 니네들, 니네들은, 니네들은 기억상실이야? 뭐야?
일삼아, 너 해.
니들이, 니가 더 이상한 거야.
그럼 다크야?
한 명씩, 한 명씩 다 해봐, 다시.
죽은 자는 말이 없다. 죽은 자는 말이 없다.
아니,
야, 뭐지?
야, 룰러비 뭐야?
개꿀 다 죽었어?
아니,
근데 이거, 시청자가 그거 말해줬는데, 부썸에서 이거 뭐, 모드 바꿀 수 있대.
왜 이렇게 신
막 전체 막 다 murder일 수도 있고 막 그럴 수 있다는데.
하드코어.
그거 알긴 알아.
해볼,
오, 씨, 잠시만, 나 하드코어로 들어갔어.
해봐.
뭐야?
야, 전체가 머더로 하면 돼.
어?
어? 이게 뭐라고?
어디 갔다고?
나, 나 갈 거야. 바이.
아이.
아,